이사 계획이 있거나 제품의 이동 혹은 재설치가 필요하신가요? 삼성케어플러스 TV 이전 설치 서비스로 생활에 안심을 플러스하세요. 사전 상담으로 원하는 시간을 예약할 수 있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제품과 주변 환경에 손상이 생기지 않도록 전문가가 신속하고 안전한 방법으로 제품 철거와 이동을 도와드립니다. 이제 새로운 공간에 제품을 설치해 볼까요? 새로운 공간 역시 주변 환경을 확인하고 안전하게 제품 설치를 진행합니다. 또한 한 집에서도 재설치가 가능하니 인테리어에 변화를 주고 싶을 때에도 삼성 케어플러스와 함께 해보세요. 설치가 끝난 후 사용에 불편함이 없도록 자세히 설명해드리니 제품을 언제나 새 것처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철거에서 이동, 그리고 재설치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삼성 케어플러스로 생활에 안심을 플러스하세요.